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.
그게 아니라 제가 스마트 물류라 그랬는데 오아시스만의 스마트 물류가 있겠죠. 그게 돈이 들어가지 않는 스마트 물류. 지금 보시는 게 오아시스의 매장인데 보시면은 컨베이어 벨트라는 게 일 층하고 이 층을 갖다 이렇게 같이 엮어서 다 깔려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. 그렇지만 이 컨베이어 벨트는 우리가 쓱닷컴에서 봤던 것처럼 완전 자동화된 컨베이어 벨트가 아니에요. 거기는 상품 바구니가 자기가 스스로 인공지능을 통해서 알아서 자기 위치를 찾아가는 막 그런 방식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도화된 고가의 컨베이어 벨트지만 여기는 그냥 일 층에서 이 층까지 물건을 운반하기 위한 운반용 컨베이어 벨트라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자동화 설비입니다. 자동화 설비라고 볼 수도 없죠. 그냥 일반적인 운송 설비 정도로 되는 그 정도의 설비고요. 거기다가 또 이제 포장도 다 사람이 직접 수동으로 하는 그런 방식이기도 하고요. 그 와중에 구석에서는 저렇게 반찬 공장까지도 만들어서 저 이천 평밖에 안 되는 매장 그 물류센터 가-, 그 일부 면적에다가는 반찬까지도 직접 만들어서 새벽 배송을 같이 하는, 정말 마른 수건에서 물을 짤 정도로 그렇게 아주 알뜰하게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렇게 돈이 들어가지 않는 자동화 설비입니다. 어, 그리고 잠깐 자동화 설비 어떻게 돌아가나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매장, 이걸 다크스토어라 그러는데 저 물류센터에다가 거대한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저 카트에 저렇게 스마트폰으로 깔아놓은 저런 솔루션을 통해서 어떤 상품을 언제 어떻게 집어서 몇 번째 바구니에 담아야 되는지 그게 실시간으로 알려주고, 그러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저렇게 물건을 피킹하고 또 피킹된 물건을 바구니째로 올려가지고 저렇게 포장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특이한 거는 자동화가 없이도 사람이 저렇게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저렇게 포장을 하는데 앞서서 본 것처럼 그런 대기업에서 하고 있는 엄청난 자동화 설비가 없이도 하루에 이만 건 가까운 새벽 배송을 처리할 수 있다. 여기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? 바로 그 비밀이라는 게 사람의 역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오아시스에서 끌고 다니고 있는 디지털 피킹 카트라 그러는데 이 카트를 보시면은 장바구니가 한 사람이 어, 팔십 개까지 끌고 다닙니다. 팔십 개의 장바구니, 그리고 사십 개 정도 바구니도 있고 제일 작은 게 열다섯 개짜리 장바구니를 갖다 끌고 다녀요. 즉 한 사람이 최소한도 열다섯 개에서 팔십 개 장바구니를 끌고 다니면서 저 바구니 하나하나에다가 고객의 물건을 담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자, 근데 지금 일반적인 대형마트들 혹은 뭐 쿠팡도 마찬가지고 컬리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대기업들 운영하는 걸 보시면은 이 카트가 바구니가 여섯 개만 꽂혀 있는 카트만 끌고 다닙니다. 여섯 개, 여섯 개. 저게 넘어가지가 않아요. 저도 예전에 저 디지털 피킹 카트를 이 우리 물류센터 안으로 도입을 하기 위해서 어, 열 개에서 스무 개짜리 카트를 만들면 어떻겠냐라고 지시를 했었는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저 카트를 납품하는 회사들 혹은 컨설팅 업체들, 그 업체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사람이 바구니를 끌고 다니면서 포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 카트가 만약에 열 개, 뭐 열다섯 개 넘어가면은 오피킹이 난다는 겁니다. 이 바구니에 담을 고객 거를 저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그게 서로 잘못 당기게 되면은 고객 컴플레인이 엄청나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게 여섯 개 정도면은 max다. 저걸 넘어가면 안 된다 라는 이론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기업들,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영국에 있는 웨이트로즈라고 불리는 굉장히 유명한 슈퍼체인의 다크스토어인데 저기도 마찬가지로, 저기도 마찬가지로 여섯 개짜리 끌고 다니고요. 글로벌이든 국내든 뭐 이마트, 롯데홈플러스 어디 막론하고 그냥 고객 장바구니는 여섯 개를 넘어가지 않게끔, 예, 자동화 설비가 저렇게 세팅이 돼 있다는 거죠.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오아시스는 저 거대한 물류센터 저 안에 팔십 개짜리 장바구니를 끌고 다니는데 그러면은 이 생각은 하겠죠. 아니, 그럼 저 사람들은 에러가 안 날까? 혹은 여섯 개짜리를 끌고 다니더라도 다람쥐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빨리 하면서 많이만 담으면 될 거 아니야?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저 여섯 개짜리 카트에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고객 주문 건수가 몇 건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? 저도 처음에는 아침 여덟 시에 나와가지고 다섯 시, 여섯 시까지 퇴근할 때까지니까 한 여덟 시간, 아홉 시간 동안에 저 고객 장바구니만 담는데, 그리고 그 고객들은 전문 피커들이기 때문에 적어도 하루에 한 오십 건, 백 건 할 줄 알았어요. 하루에 오십 건, 백 건. 왜냐하면은 그 대형마트나 아니면은 무슨 뭐 이 온라인몰에 있는 일반 그 피커들은 한 사람 그 월급이 한 삼백오십만 원, 사백만 원을 갖다 줘야 돼요. 삼사백만 원 월급을 주려고 그러면은 최소한도 하루에 오십 건, 백 건 정도의 주문을 처리해야지 그게 인건비가 감당이 되는데, 실제로 저 피커들이 할 수 있는 하루 최대량은 하루에 열다섯 건에서 스무 건입니다. 즉, 한 시간에 두 건밖에는 못해요. 두 건. 여러분들도 대형마트 가보시면 알겠지만 대형마트에서 내가 그 들어가서 빠져나올 때까지 아무리 빨라야지 한 사십 분, 오십 분 걸립니다. 물론 주차 시간도 있지만 주차 시간을 빼더라도 그냥 물건만 사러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은 층이 막 삼 개층, 사 개층이 있고 면적이 막 삼천 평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물건 한 열 개만 살라 그러더라도 그때 한, 한 시간이 걸리는 거죠. 똑같습니다. 저 국내 대형마트 피커들도 저 방식으로 피킹을 하기 위해서, 쿠팡도 마찬가지죠. 물류센터가 이만 평이니까 이만 평짜리 물류센터에서 저렇게 피킹하기 위해서는 한 사람이 아무리 많이 해도 하루에 스무 건밖에는 못하는 겁니다. 숙련된 피커라고 하더라도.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하루에 장바구니 하나를 저렇게 만들 때 하나의 장바구니에 들어가는 비용이 피킹하는 비용만 칠천 원, 팔천 원이 들어가는 겁니다. 거기다가 그 비용만 있는 게 아니죠. 패킹하는 사람들, 즉 포장하는 사람들 비용이 이삼천 원이 들어가고, 또 하나 다시 그걸 배달하는 비용, 그 배달차 비용도 한 박스당 거의 한 사오천 원 들어갑니다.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. 근데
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 보세요.